어! 뭐야 이거? 빠데 아니, 아니네? 님들 이거 저, 이거 형, 형, 형 걸로 모르고 <laughs> 경쟁 돌림. 아니 이거 빠데 돌린 줄 알았는데. 아 뭐야 이거. 저 healer, healer, healer 할게요. 저 실버, 실버. <laughs> 아니 나 이거, 네, 아 이거 돌릴라. 아니 뭐야 이거 경쟁전. 아 탈주, 탈주 안 되지. 형한테 뚫으면 안 돼. 이, 이거 뭐죠 이거? 힐러 할게, healer. 힐, 힐러 주세요. 큰일 났네. 예.
힘내, 우린 할 수 있어.
아니 대충 이거 힐 넣고 이속 넣고 하면 되지. 네, 사람인데 말, 현수님 말이 좀 심하시네요. 네, 힐만 들게요. 네, 실버도 사람이라고요. 네? 제가 서울 삼 년째 살면서 사람 취급 못 받는 건 좀 처음이네요.
오, 이, 일.
네, 힐, 힐 틀게요.
공격이 시작됩니다.
네,
A 거점을
애들 어디 있는지만 알려드릴게요. 왼쪽 구멍에, 왼쪽 구멍에 윈스턴, 윈스턴 점프! 왼쪽 위로 뛰었습니다. 우리 디바는 저 일 층으로 갔습니다. 일 층으로, 왼쪽 일 층으로 지 혼자 가서 두드려 맞고 있고요. 예. 윈스턴 다시 그 구멍으로 들어갔어요. 디바는 터졌고요. 송하나는 이제 뒤질, 뒤졌어요. 예. 윈스턴 점프 하셨, 하셨고 중앙으로 왔어요. 애들이 이제 점점 왼쪽 계단으로 모이네요. 트레이서는 올라왔습니다. 전멸, 전멸 빠졌어요. 그리고 원숭이가 뛰었어요. 우리 왜 메르시 죽었고요. 예.
느껴본 적 있어?
이제 곧 애들이 거점으로 들이닥칠 것 같습니다. 원숭이 들어왔어요. 원숭이 거점, 원숭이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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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들어왔습니다. 디바 다시 터졌고요. 예, 거점 한 칸 먹히기 일보 직전. 곧 한 칸 먹힙니다. 삼십삼 퍼센트. 예. 칠십칠 퍼센트를, 아, 육십칠 퍼센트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아! 살았어요. 예. 아니, 브리핑이 웃기다니. 아니, 어디 있는지 가르쳐달라면 내가 할 줄 아는 게 그거밖에 없어요, 진짜로.
거점을 잃었습니다. 새로운 수비 지점 B거점.
예. 아니, 어디 있는지 알려달라며. 알려달, 좋지. 메르시님이랑 붙어, 오케이. 아니, 저는 손이 안 돼도 입만 살아가지고. 네. 정면! 정면! 둠피스 왔습니다. 둠피스! 둠피스! 우리, 우리 원숭이! 원숭이 보라돌이. 나이스. 얘가 빼고, 왼쪽 위에 점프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같이, 윈스턴이랑 일제히 같이 가세요. 우리 메르시 뒤진다. 메르시 꼭 붙어 당기고 있어요. 메르시, 메르시, 윈스턴 점프, 궁 썼고, 저 살 것 같아요. 죽었어요. 트레이서 역행 빠졌습니다. 트레이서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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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트레이서 역행 없습니다. 나이스. 그 다음 윈스턴, 완선, 완선, 윈스턴, 윈스턴. 나이스.
음. 음. 살. 예. 윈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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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약간 빼시죠. 예. 뒤로, 뒤로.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나이스. 겐지님 뒤로 빼세요. 온다. 둠피스 정면. 정면. 여러분 저 괜찮나요? 실버도 먹히는구만. 온다. 비트 drop the beat. 비트 잘 썼지? 비트 잘 썼죠? 발키리 발키리 살리고 다 살리고. 왼쪽 트럭 위에 정면에 거점에 거점에 솔저 필. 솔저 필 잡아 저거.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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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왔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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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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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리 갔다리.
열심히 좀 살리고 좀 찍어요. 살리고.
까비 오래 오래 살았다. 펄스 펄스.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하나씩 봐. 하나씩. 솔저 솔저. 음.
둠피 좀 따와, 둠피. 아, 못 잡네.
완선. 나이스. 메르시부터. 솔저 솔저 메르시.
몇 컷.
나이스. 거점 가점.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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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스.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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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윈스턴 왼쪽 기둥. 나이스. 둠피스 코코볼 코코팜. 나이스. 궁 썼습니다. 도망간다 도망간다 도망간다. 둠피스 도망간다. 주식 조져. 까비 아깝소. 예, 뒤로 뺍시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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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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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예. 아 이게 제가 급하니까 사투리가 나오네요.
어, 잘 쓴다.
제가 요즘에 부산 살거든. 원래 서울 사람인데. 아니, 아 웃지 마세요.
아우.
게임 진지하니까요. 지금 이거 지면은 저 형님한테 또르 맞아요.
아, 오른쪽 애들.
오른쪽에 오른쪽에 와요. 예, 트레이서 트레이서 전면 빠지고. 예. 아야 아야 아야. Oh shit. Nice 발키리. 나이스. 아야.
아, 잠깐만.
비트 거yon 비트 거yon. 둠피스 컷.
저 오자마자 써요? 안 써도 되겠다. 안 써도 돼. 미안.
비트 비트 잘못 썼나요? 저 판단이 좀 딸림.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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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거점 한 칸 먹었어요. 트레이서 역행 빠졌습니다. 네.
내가 쓰라고 했어.
어, 지금 하나 더 끌면 큰일 뻔했다.
제, 제 비트 좀 잘못 썼나요?
아니, 아니, 아니.
에이, 아니, 괜찮죠? 네. 트레이서 왔습니다. 트레이서. 트레이서. 오른쪽에, 오른쪽에 둠피스트 뺐고요. 나이스.
아, 우리 메르시는 너무 죽어.
네, 아이고, 메르시 제가 못 붙어 있나봐요. 윈스턴 필.
메르시 그냥 죽여버려 하시는데.
윈스턴 궁 빠졌습니다. 아야!
트레, 트레 좀. 트레, 까비.
용검 써야 될 것 같아요, 형님.
아,
메르시님, 우리 그거 겐지 킬 좀 주고. 네. 가시죠. 나이스, 둠피스트. 나이스.
아, 둠피 좀! 제발!
둠피스트 파멸의 일격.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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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가 안 죽는다.
아무도, 아무, 개싸움해.
아, 큰일 났어요, 형님들. 아이고, 비벼야 해요. 나이스. 비벼야 합니다. 발키리 거의 on.
아, 씨발.
거점. 우와.
아니 이게 게임이 안 되는 게 윈스턴, 윈스턴이 아무것도 할 줄 몰라.
음. 아이고, 어떡하지?
그냥 그대로 뛰어.
네.
점수 영 대
힐러한테 뛴다는 걸 모르나 봐.
공수 변경.
제가, 제가, 제가 좀 잘못했나봐요.
아니야, 루시니 아무것도 잘못 없는데 일단 자리야는 자리야 아무 쓸모가 없고 그냥 있는 줄도 몰라서 솔직히 방벽 한 번도 못 받아봤어.
공격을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그냥 윈디에요, 윈디.
잠시만, 제가 에어컨 좀 틀고 올게요.
아, 자리야 넣은 지 일 분 됐어? 어, 그래? 시작할 때 있지 않았어? 아, 디바였구나. 아, 그렇구나. 뭘 넣어도 애매하네. 그냥 윈디 하죠, 이거. 도아님 너무 죽는데. 어허. 그냥 공중 나락에 스페이스바 계속 누르면
와, 어쩐지 존나 덥더라, 씨.
계속 탱커나 힐러가 던져다는 거.
누가 에어컨 콘센트를 뽑아놔가지고 나는 계속 껐다 켰다 하는데 뭐 켜도 안, 안, 안 시원지고 이러니까 문제가 있나 했는데 콘센트가 뽑, 뽑혀져 있었어.
메르시가 너무 많이 죽어.
와, 여러분, 이래서 그게 참, 그래도 에어컨 켰다고 생각하니까 덜 덥더라고.
아니 이 쿨 타임이 이 쿨 타임이 돌면 안 되고 이 쿨 타임이 없으면 안 돼.
이래서 그 사람 마음가짐이 중요해요.
아, 돌아야 되는데 잘 안 돼. 포커싱 일단 안 돼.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방음부스 아니라서 더워요.
포커싱 안 되는데?
네.
잘 됐나?
대형 망원경 앞에서 알 꾹 눌러봐요.
우리도 확실하게 포커싱 하죠.
세상을 이렇게 볼 줄은 상상도 못했어.
알겠습니다. 고마워요.
가시죠. 네.
제가 포커싱 말할게요.
오른쪽으로 가실게요. 네.
오른쪽 이 층으로 갈게요.
네. 적팀 위치 다시 한번 제가 파악해 보겠습니다. 저는 뭐 그렇고 윈스턴 점프했습니다.
아나 저기 오른쪽 이 층 있어요.
우리 위에 뭐 머시기가 있고 오른쪽 위에 오른쪽 위에 디바 있어요.
오른쪽 구멍으로 돌아요. 바로. 구멍, 구멍 일로 오세요.
네, 디바 디바하고 왼쪽에 겐지 있어요.
아이. 왜, 왜, 왜 말을 안 걸어요?
겐지 메르시님 올라오세요. 윈스턴 그거 호빵 빠졌습니다.
바닥에 맥크리.
애들 전부 다 오른쪽에 계단에 있어요.
heal, heal, heal 좀.
네, 점프 점프했어요.
아, 아.
윈스턴.
음, 맥크리 여기.
윈스턴 점프 빠졌어요.
메르시님 나 힐 좀 줘. 맞아.
겐지 튕겨내기 빠졌어요. 오른쪽 계단으로 갑니다. 애들 오른쪽 계단에 존나 많아요. 아나부터 봐요. 아나부터 아나 아나부터
아, 맥크리.
아나부터 아나필.
나이스.
나이스.
맥크리부터, 맥크리부터.
윈선 조심하세요. 윈선 필.
아, 진짜!
윈선 한 대. 나이스. 그 다음에 겐지.
디바님 케어 좀 봐줘. 왜 딱도 왜 쏘고 있어, 지금.
겐지 조심하세요. 아이고야. 오른쪽 구멍에 왼쪽이네요. 디바.
디바님, 님 몸 지키려고 쓰는 게 아니라 팀원 몸 지키려고 쓰는 거예요.
저 비트 있어요. 비트 쓸까요?
아니요, 쓰지 마요.
죄송합니다. 예.
디바 필.
자폭 뺐어요. 네.
아나 필. 아.
아나 필이랍니다. 디바 개피. 디바 자폭 없어요.
디바 부숴요. 디바 부숴.
네. 디바 개피. 나이스. 비트 썼어요. 아이고.
나 살려줘, 나 살려줘.
메르시님, 저 좀 살려주실래?
아, 왜 밀어! 아.
네. 다시, 다시 가실까요?
거점 정리부터 해요. 아.
이게 참 안 되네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죄송해요.
가시죠.
좋아요. 그냥 뭘, 뭘 봐야 될지 몰라. 아, 진짜.
윈선이랑 디바님은 그 메르시나 뭐 아나 좀 봐주실래요? 다시 가시죠. 아이고, 죽으셨네. 일 분 삼십 초나 남았네요. 할 수 있어요, 여러분. 포기하지 마세요. 움직이세요.
왼쪽 오세요.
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세요.
네, 오른쪽.
제가 혼자 뛰지 마세요, 윈스턴 진짜.
네, 우리 의, 의사 선생님 찾, 찾아요.
아,
다시 가시죠.
올라가서 윈스턴 녹여, 이거 윈스턴 녹여.
오케이, 윈선 녹이래요.
윈스턴 필. 공 뺐으니까 빼고.
나이스, 공뺐어요. 님들아, 저 좆될 것 같아요.
디바, 디바 로봇. 로봇. 아, 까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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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아님은 대체 왜 죽는 거지?
육십 초.
겐지가 혼자 물면.
자, 비트 거의 on이에요. 메르시 반피. 윈선 점프 잘못 써졌습니다. 저 뒤질 것 같아요. 아야.
맥크리 컷.
부활 좀 써주세요, 메르시님.
아, 왜, 아까 벌 쓰지 마요. 일로 와, 일로 와. 메르시. 못 이겨, 저거 못 이겨.
다시 가시죠. 뽕 썼다. 저 비트 있거든요. 비트 용검 last last chance last chance 가시죠. 네. 제가 메르시님을 좀 지켜보는 그걸로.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네. 가자.
어. 윈선님 뛸 준비해, 거점으로.
네, 가시죠.
고고, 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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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트.
비트 drop the beat check it round.
윈선 컷, 컷. 아나 윈선 컷이에요. 나이스.
뭐?
겐지 보자.
뭐?
겐지 필. 나이스, 루시우.
나이스. 저 잘했죠, 여러분.
오케이.
맥크리 잡았어. 나이스.
아, 오케이.
응.
아, 루, 아, 루시우님 잘하는데.
아, 네, 감사합니다.
마스, 마스터까지 그냥 실력으로 오시겠는데, 루시우님.
아, 극찬입니다. 예, 과찬입니다.
진짜로요.
극찬이래.
마스터 다 이런 사람들이에요.
아, 예. 그래 보이네요.
플레이랑 다를 거 없어.
예. 한 판 더 돌릴까? 오, 밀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것도 나쁘지 않아.
메르시만 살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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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거점, 바로 거점. 거점 먹어요, 거점 먹어.
뒤에, 뒤에, 뒤에 윈스턴 밀쳐냈습니다.
디바.
우리 메르시님 조심하세요.
오케이, 나이스. 또 하나 못 잡아.
할만해요. 서로를 케어하면서. 겐지, 겐지 튕겨 그거 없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와, 메르시님 나이스 부활. 비트 거의 on.
솔저.
할만해요. 나이스. 비트, 비트, 비트. 아, drop the beat.
컷, 솔저 컷.
Nice.
알아볼게요.
메르시 컷. 나이스. 윈스턴 볼게요. 윈스턴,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윈스턴 점프 빠지고 자폭 조심하세요. 자폭. 나이스. 자폭 잘 피했어요. 디바, 디바 매트릭스, 디바 매트릭스, 디바 매트릭스. 그 다음에 겐지가 들어왔습니다. 아나부터 볼까요? 아나 저 안에 윈스턴이 보고 있고, 겐지 거점 정리. 겐지 컷. 겐지, 겐지, 겐지.
팀 있는데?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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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어. 어, 우리가 더 빨리 밀었어. 놀랍다.
점수 이 대 이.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실버 아닌 것 같대.
루슈 잘해, 진짜로.
아니, 저 그거 루시우 most라 가지고. 근데 팀운이 아, 안 따라줘서 못 올라갈 것 같아요.
아, 진짜요?
그래서 형님 걸로 그냥 빠데 했는데. 네. 아, 실버 그 정도.
<laughs> 아니, 루슈 잘하는데 왜 그래?
예. 음. 예승이 아빠 목소리.
난 비트를 쓰라고 할 때 쓰는 게 너무 마음에 든다.
네. 아니 뭐 여러분들이 쓰라고 하면은 저는 Q만 누르면 되니까요.
<laughs>
<laughs>
그리고 이속 안 키는 것도 너무 마음에 든다.
아유.
음, 루슈 못하는 것들이 꼭 이속을 킬 때 안 킬 때를 구분을 못해요.
<laughs> 어, 송편 믿고 오세요.
그래놓고 우리 팀 터졌다고 하면은 딴 놈한테 받으라고.
예. 저도 한, 한 입 주세요. 나중에 만들면.
그것이 가장 쓰레기 루슈.
아, 새겨드릴게요.
근데 우리 루슈는 진짜 진짜 마스터 삼천구백 급.
아, 아, 예, 아, 감사합니다.
딱 그마에서 맨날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친구.
사, 삼, 이,
진짜 금방 올라가시겠네요.
아, 네, 감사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정크 있다.
자, 왼쪽 일 층에 라, 자리야 있어요. 자리야. 정크랫 점프했습니다. 윈스턴.
윈스턴부터 윈스턴 녹여요.
메르시.
오케이 컷.
나이스. 한번 푸시할까요?
덮여요 덮어. 자리야부터.
자리야부터 보시고 루시우는 약간 뒤로 빼, 빼놨습니다.
자리야 컷.
겐지 진경이 빠졌어요.
루슈 보고 뒤에 정크랫 뒤에 정크랫.
예. 뒤에 정크랫 조심하세요.
더 조심하고 더 조심하고.
오, 우리 겐지 죽습니다.
빨리 좀 아무나 와실래요?
정크랫 개피.
탱커분들 우리 탱커분들. 아 루슈 덧.
더 봤습니다. 네, 나이스. 좋아요.
오 나이스.
음. 음.
우리 안 죽고 시간만 뻑이면 돼요.
네. 자, 정면에 이제 올라가고 해요. 디바가 없기 때문에 윈선 점프하면 그냥 바로 조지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냥 윈스턴 점 혼자 점프하면 죽여요.
예, 자리야 셀프 빠졌습니다.
어 우리 우리 아 우리 트레 죽는다.
자기 방벽 없어졌어요. 정면에 맥크리 이 층 왔습니다. 다시 갑니다. 겐지 나이스. 어, 우리 트레이서님 가셨다.
필.
겐지, 겐지 질풍참 빠졌습니다. 저 보러 갑시다.
오른쪽 오른쪽
나이스.
나 힐 좀.
비트 드릴게요. 나이스.
아.
제가 밀쳐서 자폭 일 킬이 나버렸네요.
아, 나 제발 그러지 마. 아.
아이고, 아유, 스파게티는 펩시즈는 오천만원 감사합니다.
아, 더 싸는 건데 계속 밀어, 진짜. 미치겠네. 잡을 건데 못 잡게.
감사합니다. 네.
아,
아, 괜찮아요, 여러분.
왜 미는 거야, 맨날.
한번 집중해봐요.
아니, 이거 밀렸어.
안 되겠네요. 비트나 좀 채워야겠다.
어, 이 겐지가 떨고 있는 거 보면 밀지 마세요, 제발.
아, 네, 죄송합니다. 네.
자리야 잡았으면 끝났는 건데, 이거.
네.
아, 이게 뭐 하는 거야.
네네네네네.
남은 시간
<clears throat> 어서오세요.
됐다.
새로운 수비 지점
<clears throat>
마지막 온다.
마지막 이거 저희가 먼저 가도 될 것 같은데 윈스턴이 언제 나와? 아,
들어가죠.
아니다.
맥크리부터, 맥크리부터.
왠지 안 좋은 느낌이 들어요.
아무도 안 와, 아무도 안 와. 아.
쟤네 자탄이 올 것 같은 느낌이. 에잉?
어, 뭐야. 상대팀 뭐하냐? 똑같은 새끼밖에 없네.
점수 이 대 삼.
겐지, 겐지님 미안해요. 제가 밀라고 한 게 아닌데.
아니에요. 근데 님이 민 거 같진 않던데.
아, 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니, 자리야 썰고 있는데 밀었어.
네.
막, 막 타였는데 그거 밀었어. 못 잡았.
죄송합니다. 집중할게요.
그지? 이거 너지? 어, 니가 밀었어. 루슈가 밀진 않아. 루슈는 일단 메르시한테 붙어다니며 명령했어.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아, 루슈님 멘탈 좋으시다.
네.
아, 이거 몰, 아, 모르고 돌려가지고 꼭 이겨야 되는구나.
저 이거 지면은 저희 형한테 무승부라도 해야 돼요. 형한테 두드려 맞아요.
이긴 거라, 아, 그래요?
네.
제가 함께합니다.
던져볼까? 저는 뭐, 저도 상관 딱히 없거든요.
아, 더, 제가 던지지 마세요.
아, <laughs> 네네네. 죄송합니다.
<laughs> 개새끼들. <laughs>
아, 마지막 빠르게 밀고 가죠, 여러분.
네. 어서오세요.
담탐 좀 하고 싶은데.
치료해드릴게요.
Let's go, let's go. 오른쪽, 오른쪽, 무조건 오른쪽.
네.
윈스턴이 혼자 뛰면 아까처럼 뒤져요.
네네네. 가시죠.
하나, 뭐.
자, 오른쪽에 돼지 있어요.
이거 맥크리로 뛸게요.
오른쪽 돼지, 왼쪽에 맥크리, 그리고 겐지, 그리고 한 명 더 있는데 모르겠네요.
맥크리한테.
어, 큰일 났다.
내 것 같아.
우리 돼지한테 끌렸어요.
오른쪽, 오른쪽으로 그냥 다시 뛸게요. 오른쪽.
네, 가시죠.
메르시 필, 필. 잘 뚫기. 나이스.
떨쳤어요. 아이고, 나도 떨어졌어요.
오른쪽 이 층 먹고.
네.
오, 메르시, 메르시 이거 무리.
메르시 조심하세요. 나이스, 우리 메르시님!
메르시 컷. 어예. 위도 컷. 뭐죠, 이거?
이 대 이 교환. 아이고. 할만해, 할만해요. 할만해요. 로드호그 끄는 거 조심하세요.
맥크리부터 봐야 될 것 같은데. 아무도 모르는 사람 없네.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윈스턴부터 잘라요.
나이스. 겐지 들어와요.
윈스턴 자르고, 호그 보고, 호그 자르고, 네.
겐지.
호그 자르고, 호그 자르고, 호그 자르고, 호그 자르고, 자르고, 나이스.
겐지, 겐지 튕겨내기 빠졌어요. 겐지 튕겨내기 빠졌어요. 튕겨내기 빠졌어요.
겐지 자르고, 겐지 필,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저희 시간 많이 남았거든요.
예.
음.
루슈님, 메르시님한테 계속 붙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 윈스턴한테 오면 못 사니까 밀어줘야 돼.
네. 가시죠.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저 이거 궁 천천히 채워서 들어갈게요.
오! 끌렸어요. 저희 디바님.
있는데?
나이스 자폭. 네.
호그, 호그, 호그. 호그 컷.
나이스.
아, 겐지 궁 썼는데. 아, 뭐야, 이거. 너무 빠른데?
부활 쓰실래요? 나이스. 루시부터 봐야 될 것 같아요. 나이스. 그 다음에 겐지 들어옵니다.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오른쪽 정면. 겐지 오른쪽. 겐지 오른쪽. 겐지 진, 질풍참 빠졌어요. 겐지 필. 겐지 필.
윈스턴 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유, 자, 고생하셨습니다. 덕분에 점수 올렸네요.
진짜, 진짜, 진짜 그마급인데?
감사합니다. 저 진짜 실버인데.
진짜로 그마급인데?
네.
어, 루슈 개 잘해. 루슈 때문에 이겼다.
이거 제 아이디예요.
이 정도면 치킨 거야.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네.
구독 눌렀어? 꾹!